만약에 아이엔티제이가 관계를 이어갈 마음이 없다라면, 그 생각이 확고하다면 주저없이 이야기할 거예요. 땡땡씨가 좋은 분이라는 건 저도 충분히 잘 알고 있지만 우린 잘 맞지 않는 것 같아요. 성향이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. 또는 즐거움이 느껴지지 않습니다. 여기서 이만 정리를 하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시간을 끌지 않고 확실하게 정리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미안해서 만남 제안을 수락한다거나 미안해서 이런 말을 확실하게 하지 못한다거나 그런 경우는 잘 없습니다. 오히려 마음이 없는데 계속해서 관계를 이어가는 것 자체가 예의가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. 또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습니다. 특별히 그런 직접적인 언급이 없다라면 또는 연락의 텀이, 답장의 텀이 열흘, 이 주, 삼 주 이상이 아니라면 너무 섣부르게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불안해하지 마시고 여유 가지시면서 현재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하고 계시면 됩니다.